좀 보고 있는 종목들인데 일단은 삼 인방은 이제 버릴 수가 없는데 일단 알테오젠은 키트루다SC가 지금 머크가 시월 달 출시를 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글로벌로 우리 한국도 지금 식약처에 신청을 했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그 무슨 의미가 있는 거죠? 동시에?
각, 각 국가마다 지금 신청을 다 하고 있어요.
아, 그럼 매출이 엄청 늘겠네요.
허가받는데 시간이 걸리죠.
그렇죠. 근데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이니까 각자 좀, 예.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시월 출시 예정으로 할 거고 그러면 다른 나라들은 뭐, 뭐 시월 근처 언저리에 다 하겠죠.
음. 그렇겠죠.
예, 그러면 그 얘기는 할로자임 특허 이슈는 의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음.
지금 이제 특허 심판 개시되고 나서도 사실은 반박을 제대로 못하고 있고 할로자임이.
네.
그러면 그 이슈는 그 이슈 때문에 지연될까 봐 빠졌던, 출시가 늦어지는 거 아니야?
음.
내년으로 미뤄지는 거 아니야? 라는 거에서 빠졌던 것들이 회복되고 있는 국면.
네. 음.
예, 그러면 어제 최근에 사십일만 원을 다시 또 돌파를 한번 시도를 했었죠.
예.
그러니까 어, 지금 자리에서 그러면 사십만 원 밑으로 내려오면 넘는 분들은 어, 지금 타이밍 나쁘지 않다.
삼십구만 천오백 원이군요.
어, 그렇죠. 나쁘지 않은 타이밍입니다. 오늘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빠져주면 어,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또 온 거죠.
예, 예. 그쵸.
예.
음.
그렇게 보시면 되고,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는 어, 기술 수출 파이프라인에 대한 임상 지속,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미 수출했던 파이프라인들, 리가켐바이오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파이프라인 딱 누르면 쫙 나옵니다.
예.
그럼 그 옆에 이미 팔아서 어떤 회사가 임상을 하고 있는지가 다 나오거든요.
아, 구체적으로 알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근데 뭐, 뭐 익수다라든지, 뭐 그다음에 지금 요즘에 최근에 하는 오노공업이라든지 이런 회사들이 지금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지금 계속 어, milestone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네.
milestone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임상을 이 정, 단계, 이 정도 단계에서 일상 하다가 이상 가고 뭐 이상 A, 이상 B 뭐 이런 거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단계를 넘어갔는데 일상 해봤더니 괜찮아.
음.
그러면 우리 나 이상 해야 되겠다. 그러면 얘한테 돈을 줘야 됩니다. 그게 milestone인데 그게 이제 그 뭐 몇, 몇천억 몇조 규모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렇군요. 네. 네.
근데 그걸 지금 삼 차까지 받았거든요. 이제 오노공업에 팔았던 파이프라인은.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꾸준히 들어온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그 약이 실제로 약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임상 단계가 자꾸 지나고 가면.
그게 결국 돈이 되니까.
그럼 결국 로열티를 받는 구조로 가는 거죠.
네.
예, 그렇게 지금 잘 진행되고 있고, 물론 리가켐바이오는 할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linker를 잘 만드는 회사긴 하지만 항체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다음 payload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에이디씨의 모든 거를 다 하려고 한다.
그렇군요.
예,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는 이중항체 에이디씨 관련돼서 기대감이 여전히 있고, 그다음에 올릭스는 탈모 기술 관련돼서 얼마 전에 기술 수출했어요.
네.
로레알 쪽에.
아, 그래요?
했는데 백지로 했습니다.
백지요? 백지 수표?
백지.
아니.
그러니까 내용을 안 알려줬어요.
그게 수출한 거예요?
상세 계약을 했다.
네.
하지만 상세 내용을 알릴 수 없다.
아, 기술력을 공개하지 않은 거군요.
그러니까 이제 규모를 공개 안 하니까 이제 주가가 오히려 발표나고 빠져버리죠. 삼 일 정도 빠졌는데 오늘 더 빠지고 있죠.
음.
근데 올릭스 같은 종목은 이게, 이게 오히려 더 좋은 걸 수도 있다라고 좀 해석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네. 공개를 안 해서요?
그렇죠. 예.
음.
예전에 이제 알테오젠이 산도즈와 거의 백주수표 같이 계약을 했거든요.
네.
향후 우리가 이제 쓰는 우리 파이프라인에 있는 어, 그 바이오시밀러들을 에스씨를 적용할 건데 건 by 건으로 그때그때 하겠다.
네.
이렇게 하는 거죠.
어, 약간 똘똘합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입장에서는 그런 거죠. 그래서 올릭스가 수출한 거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 좀 해소하시면 되고, 한미약품도 이번에 좀 주목해 보셔야, 디앤디파마텍 경구용 비만치료 여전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주목해야 되고요.
예. 네. 음.
한미약품을 넣어봤는데 에이디에이에서 비만치료제 아까 언급을 살짝 했는데 비만치료제 관련된 파이프라인 여섯 개 공개합니다.
네. 그렇군요.
드디어 비만치료제 관련주로 편입이 될 수 있을지 여부.
국내 종목들 중에 좀 더 직접적인, 예.
예, 지금 펩트론보다 시가총액이 더 적습니다. 돈도 잘 버는데.
아, 매력적이네요.
예.
예, 그렇군요.